안녕하세요. 앞서 영상을 보셨듯이 오늘 저녁에 이 경치가 참 좋고요. 공기도 다 나뭇잎 냄새와 솔잎 냄새와 참 기도하기 좋은 그런 밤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오늘도 도당에 이 합수를 잘 받고 갑니다. 요즘 참 힘들고 어려운 거에 놓이신 분들도 많고 또 전화로 오시는 분들도 많지만서도 또 오늘 이렇게 장군님과 합수를 다 잘 받고 대감 할아버지, 할머니, 할아버지들과 동자 선리님들과 합수를 잘 받고 갑니다. 집안 집안마다 사정이 없는 집안이 없고 조상의 고가 없는 집안이 없습니다. 허나 그 묶인 고를 잘 풀고 받아야 될 공주를 잘 받게 되면은 그 고비 또한 잘 넘어가고 또 이렇게 또 이 가정사도 잘 풀어져 가게 됩니다. 오늘 여기서 합수를 다 잘 받아서 또 명기석이 받아서 갑니다. 부엉이 소리도 참 듣기 좋고 오늘 이렇게 또 하여튼 맑은 기운 잘 받아서 갑니다. 아무쪼록 힘내시고요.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방기를 한번 뽑아볼게요. 네, 다 보게 되면은 이 조상님 자락에서 다 얽히고 섞인 고들이 많다고 나오고요. 이 당산에서 문전을 다 열으셔야 됩니다. 열고, 그리고 그래야 길문이 열린다. 아무쪼록 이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. 기운 잘 받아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